중랑구갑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후보가 재선에 도전하는데요. 이에 맞서 새누리당 김진수 후보와 국민의당의 민병록 후보가 대항마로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중랑구갑 선거구는 3파전으로 압축됐습니다. 새누리당에서는 결선 투표까지 가는 치열한 경선 끝에 김진수 후보가 본선 주자로 확정됐습니다. 김 후보는 도시계획 전문가임을 내세워 자신이 낙후된 중랑의 도시재생을 이끌 적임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중랑 지역을 바로 이런 선진 도시 재생 사례 그런 성공 사례를 접목해서 정말 명품 일류 도시로 다시 재창조하는데 저의 전문성과 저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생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현역 의원인 서영교 후보가 재선 도전에 나섭니다. 중랑에서 나고 자란 서 의원은 특유의 친근함을 내세워 지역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또 원내대변인 등 당내 요직을 맡으며 쌓은 인지도와 지난 4년간 지역 주요 현안 해결 성과를 내세우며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이 저희 존재 그 자체입니다. 중랑이 사는 것이 저희 가족이 사는 길입니다. 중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 자체, 이것이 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에서는 민병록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민 후보는 정부 여당을 비롯해 제1야당의 무능함을 비판하며 이번 총선 승리를 통해 새로운 정치를 이끌어내겠다는 목표입니다. 또 경제 불황을 가장 시급한 지역 과제로 지적하며 경제 전문가인 자신이 나서 지역 발전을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역 경제의 발전을 이루는데 저 민병록이 경제 전문가가 꼭 이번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우리 지역을 살기 좋은 고장으로 만들어 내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통적으로 야권 강세 지역으로 분류되는 중랑구갑 선거구. 재선 고지 사수와 탈환을 놓고 겨루는 후보들의 경쟁이 본격 궤도에 올랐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